고추 열린 걸 따먹었으니 어떡한데?
우리 고추는 왜 이렇게 안 클까요? 다른 데는 벌써 4번씩 땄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꼴랑 4개 따먹었고 7개 따먹었어?
<laughs> 아니야, 7개야. 응.
근데 왜 이렇게 안 클까요? 거름도 많이 주고 대가 이렇게 호리호리 해가지고 누구 닮아서 이렇게 삐쩍 말랐는지 참 큰일입니다. 꽃 폈다. 그래도 꽃은 핍니다. 자, 고추
농사는
왜 이럴까요? 아시는 분? 너는 왜 이렇게 안 크니?
많이 큰 거야. 무시하지 마.
엄청 정성스럽게 키우고 있는데.
당신 정성스럽게.